모르면 연구해서 알려드리는 공부하는 통통통TV 김박사입니다. 요즘 언론, 유튜브 등에서 핫하게 들리는 용어가 있죠. 바로 챗지피티죠. 뭔지 대충은 알겠는데 정말로 획기적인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이 김 박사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힘내보겠습니다. 그럼 챗지피티가 뭔지 살펴볼까요? 챗지피티는 일론머스크의 오픈 에이아이가 개발한 대화형 챗봇 에이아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일조 원을 투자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챗지피티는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의 약자로 사전에 훈련된 텍스트 생성 모델이란 뜻입니다. 대부분의 질문에 대해 몇 초 안에 답을 내놓습니다. 한글도 지원합니다. 어려운 질문도 척척 잘하며 시도 짓고 논문도 작성합니다. 아이작 아시모프의 공상과학소설 최후의 질문에 등장하는 슈퍼컴퓨터 멀티팩을 연상시킵니다. 기존의 네이버, 구글 등의 검색 엔진은 키워드를 입력하면 그 키워드가 포함된 블로그나 신문기사를 보여주지만 챗지피티는 문장으로 물어보면 문장으로 대답해줍니다. 자, 그럼 챗지피티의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지금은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무료 버전은 빠른 응답이 잘 안되는 경우가 있기는 하네요. 구글 검색창에서 챗지피티라고 입력하고 클릭하면 제일 상단에 챗 오픈 에이아이 닷컴 공식 사이트가 나옵니다. 로그인 페이지가 나타나는데 회원가입을 하거나 구글 아이디로 연동할 수 있습니다. Sign up을 눌러 회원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나면 챗gpt 서비스 화면이 나타납니다. 해당 서비스는 영어 기반인데 브라우저의 번역 기능을 이용해서 한글로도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질문 입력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내가 알고 싶은 내용을 영어 또는 한글로 입력합니다. 참고로 챗지피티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그 이후의 정보에 대해서는 답변이 불완전합니다. 조만간 새로운 버전이 나온다고 합니다. 챗지피티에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편집을 배우기 위해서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면 좋을까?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 등 다섯 가지의 영상 편집 앱을 나열하고 마지막에 멘트까지 넣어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주네요. 제법입니다.
다음에는 한국에서 은퇴 후 멋진 삶을 살기 위한 제이 인생 설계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신의 관심사, 금전 준비, 전문가 상담, 새로운 경험 추구 등 멋진 답변을 해주네요. 다음에는 겨울 저녁에 어울리는 시를 하나 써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겨울의 저녁이라는 제목을 달고 어둠이 깊어지면서 겨울이 찾아오네. 추운 기온 속에서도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는 곳. 겨울의 저녁, 나무들의 그늘 아래서 얼음이 깎여 나가는 소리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 멋진 시를 만들어주네요. 백일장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아름다운 시구입니다. 챗지피티에게 질문을 할 때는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더 정확한 답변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공개된 챗지피티는 출시 일주일 만에 사용자가 백만 명을 넘었고 구글 아이폰에 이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어떤 방향으로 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시대의 흐름에 뒤떨어지지 않도록 공부하는 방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요즘 핫한 이슈 챗지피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